안녕.
수고 많았어.
안녕.
안녕하십니까.
생일을 축하드립니다.
생일 너무 축하해요.
올 때 라방한 줄 몰랐네.
아 맞아.
알림이 안 와, 우리는.
알람?
어, 알림이 안 와.
지애 생일 축하해요.
지애 안녕.
아, 고마워요.
생일 축하해.
예인아 안녕.
예인이 축구는 언제 본 거야? 보다 깬 거야 아니면 축구?
축구 봤어?
축구 봤어.
그 이긴 거?
봤어.
처음부터 다 본 거야?
처음부터 보다 자다 보다 자다.
아, 그지.
그치.
<laughs> 재미가 없긴 했지.
그럴만할.
맞아.
그래, 나는 경기는 되게 그래도 꽤나 되게 재밌는 장면 많지 않았어?
그치.
그지.
위험했어 진짜.
위험한 장면이 너무 많아서 힘들었지.
난 마지막에 그 이거밖에 못 봤는데.
아, 그거 봤으면 다 본 거야.
그게 다이렉트 거야. 그게 쌉고수야.
그거 다 본 거야.
그게 축구보는 쌉고수의 그거지. 하수나 처음부터까지 다 보는 거지.
귀여워.
열심히 이렇게 하다가.
그거 15km 정도.
근데 컵 진짜 예쁘더라.
15kg라고?
어.
엄청.
15kg래.
엄청 무거워 보였어.
뽀뽀도 해, 우리가.
어, 맞아.
그 엄청난 거죠. 엄청난 대역살이죠.
너무 정말 역사적인 순간이었다. 오늘 아침에.
를 정예인이 인스타 스토리 올린 거 보고 얘가 왜?
나 그래도 간간히 토트넘 경기 꽤 많이 챙겨봤어.
간간히 올리지.
해외 축구에 관심 있나 봐요.
대충 관심이 엄청 많은 거 아니고요. 그냥 이제 저희 손흥민 선수님이 뛰고 계시니까 또 주장이고.
아, 그지. 한국인.
그치.
너무 그거가 이제 자랑스럽잖아.
그럼.
한국인이면 토트넘 응원해.
정확하네. 정확한 포인트.
여러분 날씨도 좋은데 다 같이 뭐 한잔 하세요.
아,
네, 노상 한번 가세요.
예인이 이번에 그거 녹음한 거 언제쯤 발매할 생각이에요, 노래?
무슨 녹음했어?
나 녹음했다 그랬어?
그 스튜디오 가서 뭐 한 거 아니에요?
아, 맞아.
아, 녹음했어?
어, 나 녹음했어. 나 몰라?
나와봐야 나오는 거지, 원래.
비밀.
힌트 없어, 힌트?
힌트 없어.
그 가방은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?
예쁘다.
너무 웃기다라 그러라 그랬지.
아니, 귀엽다고.
귀엽다고,
너무 이랬지?
아니 너무
귀엽다고.
요즘 도트가 유행이래.
진짜?
그
아, 왠지 도트 치마를 많이 입더라.
아,
아니 제가 말하면 좀 이상해지지만 수정이도 그 가방을 어제 들고 와서.
어? 진짜?
브랜드 같은지는 모르겠는데 그거랑 거의 유사한 동그란 도트를 들고 오길래 혹시 같은
요즘 유행인가?
몰라?
맞췄나 싶어서
우연의 일치였네.
그래서 여쭤봤습니다.
예.
<laughs> 미안합니다.
예.
미안합니다. 아, 재미가 없었다.
너무 재밌으니까 자주 자주 올려줘요.
알겠어요. 자주 할게요. 근데 편집비가 너무 비싸.
너무 재밌었어요, 이번에.
어?
어?
뭐가 비싸?
편집비가 너무 비싸.
그런 거 하나 하면 얼마야?
비밀이야.
그 시간 분당으로 받지 않아?
사람마다 다를 수 있긴 한데.
완전 사람마다 다르고 시간마다 달라요.
예인이 건 얼마야?
시간이라고 하면은 그 영상 길이가?
영상 길이?
예인 있게 비싸지.
아, 노코멘트.
아, <laughs>
아, 노코멘트.
영업 비밀이야?
여러분만 재밌게 봐주면 그거면 저희는 됐죠.
그래요.
지애도 쇼츠 좀 올려.
쇼츠도 돈이야.
지애야.
그거 아,
너도 쇼츠 다 편집해주잖아.
쇼츠, 그래서 나는 쇼츠는 그냥 롱폼에 있는 거 떼와서.
쇼츠도
그러니까 롱폼 떼오면 되는데.
그러니까 너가 떼는 거 아니잖아.
근데 쇼츠는 그대로 그냥 그대로 해서 쇼츠 올리는 거여가지고 막 세로로 바꾸거나 막 자막을 추가하거나
맞아. 그냥 잘라서 넣으면 돼.
권은비 씨랑 간 거 재밌게 봤어요.
다행입니다.
네.
지애야, 틱톡 하게 되면 라이브 하게 되면 버블에서 한 번만 메시지 해주면 안 돼? 알람 안 오는데.
야, 귀여워.
버블로 많이 왔지 그런 메시지.
아, 아니.
어? 안 왔어?
보냈는데.
버블에 메시지 많이 안 와.
아니 보냈는데.
가끔씩 안 갈 때도
내가
아, 버블에?
어, 버블에.
아, 나 틱톡에 많이 와.
아.
아, 맞아.
알람이 아예 안 온다고 보면 돼. 진짜 계속 놓쳐요.
알람 안 와가지고.
알았어. 나 곧 해야 돼. 갈게.
지애야.
지애
선물 받아가요.
와, 생일 선물이야?
지애 가기 전에 내가 몇 달 동안 준비한 게 있어.
뭐 춤춰줄 거야?
아니.
몇 달 동안
나도 잠깐만.
지애
나 식사하러 간다며. 어.
지애 그거 들고 한번 사진 찍어줘.
자, 사진?
어.
예인이 밥 요새 잘 먹니?
지애야, 혹시 고양이 알아? 이거? 그림자 고양이 알아?
예인아, 공연 끝나고
아, 이거? 알아, 알아.
그거 한번 놀려주면 안 돼?
나중에 기회가 되면.
맨날 공연 끝나면
여기 굉장히 잘 나올 것 같지 않아 느낌이?
아니 여기 <laughs> 아니.
네. 갈게.
고생 많았어.
고마워요.
생일 축하해.
둘 다 조심히 가.
생일 축하해.
예인아 잘 가.
잘 가.
예인아 조심히 가. 쟤도.
제 헬스 안 가도 되겠다.